하시면 돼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4월 28일 수요일이죠. 흐릿하지만 또 미세먼지 때문에 창문도 마음대로 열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마음의 창은 활짝 열어보면 어떨까 싶어요. 용혜원 시인의 내 마음의 유리창이라는 짧은 시에 보면 내 마음의 유리창을 깨끗하게 닦아 놓으렵니다. 그대가 내 마음을 알아볼 수 있도록 언제나 맑게 닦아 놓으렵니다. 그리고 때 묻은 미움은 닦아 놓으렵니다. 여러분들 또 힘들 때지만 마음의 창을 활짝 열고 또 따뜻한 마음과 깨끗한 마음으로 세상을 보면 조금은 더 여유로워지고 또 우리 삶이 행복하지 않을까. 작은 것에서부터 출발하는 행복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감성택시 이우경 기사입니다. 감성택시는요, 아름다운 시와 또 우리 정다운 우리 가곡, 또 우리 가요 중에서 정말 우리 가슴을 절절하게 했던 그런 흘러간 노래, 또 요즘에 또 생각할 수 있는 노래까지 함께 장르를 가리지 않고 아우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타실 분께 감성택시를 홍보해 드렸는데, 이렇게 감성택시 이우경 유튜브 채널로 들어오셔서 구독해 주신 감사의 의미로 좋은 시 생각이 드는데요. 오늘의 추천시는 새들은 지붕을 짓지 않는다. 우리 인간은 지붕에 짓고 비를 안 맞기 위해서도 하지만 새들은 사실은 나뭇가지만 있지 지붕이 없거든요. 그런 지붕을, 새 집을 시인은 어떻게 표현했을까? 한번 잠시 감성을 한번 떠올려 보시죠. 새들은 지붕을 짓지 않는다. 정호승. 새들은 지붕을 짓지 않는다. 잠이 든 채로 눈을 막기 위하여. 잠이 들었다가도 별들을 바라보기 위하여. 외롭게 떨어지는 별똥 별들을 위하여. 그 별똥 별들을 들여다보고 싶어하는 어린 나뭇가지들을 위하여. 새들은 지붕을 짓지 않는다. 가끔은 외로운 낮달도 쉬어가게 하고, 가끔은 민들레 홀씨도 쉬어가게 하고, 가끔은 인간을 위해 우시는 하나님의 눈물도 받아둔다. 누구든지 아침에 일찍 일어나 새들의 집을 한번 들여다보라. 간밤에 떨어진 별똥 별들이 고단하게 코를 골며 자고 있다. 간밤에 흘리신 하나님의 눈물이 새들의 깃털에 고요히 이슬처럼 맺혀 있다.
정호승 시인의 새들은 지붕을 짓지 않는다. 어떻게 들으셨어요? 삭막하지만 이런 시를 생각하면서 우리 마음의 정화가 필요하고요. 마음의 평화가 무엇보다 필요한 시기가 아닌가 싶어요. 코로나 어려운 시기를 지나고 있습니다. 누구나 힘듭니다. 그러나 서로 격려하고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그 전에 어려움을 많이 겪으면서 지나왔으니까 삶의 굴곡을 잘 넘어가는 슬기로운 또 지혜롭게 이 시기를 맞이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방역수칙 잘 지키시기 바라고요. 달리는 감성택시, 달리는 사랑방은 오늘도 사랑 싣고 행복 싣고 음악 싣고 달려보겠습니다. 지금까지 감성택시 이우경 기사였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laughs> 와.